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도빠입니다. 오늘 그 하남에 있는 예, 포엘 푸르지오에 왔습니다. 아, 도배하는 첫날이고요. 그래서 몇 가지 좀 확인해 보려고 좀 왔습니다. 어, 필름, 예, 필름이 지금 잘 됐는지 좀 확인해 보는데, 여기는 어, 한솔 라솔라 제품 필름이 들어간 겁니다. 예, 그래서 라솔라가 붙이긴 조금 어려워요. 뻐덕뻐덕하고 좀 수축 팽창도 없고, 아무래도 그 가구 도어에 적용되는 필름이다 보니까 조금 붙이시는 우리 예, 팀장님들은 좀 힘든 느낌, 그리고 뭐 언제 조금 더 좀 구입이 좀 편할지 모르지만 현재선 롤 단위로만 지금 판매하고 계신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메타 단위로도 예, 판매하는 날이 오기를 좀 바라면서, 이제 이 라솔라 제품이 강력한 이유는 가구와 일체감을 예, 줄 수 있다라는 거고요. 뭐 아니 나는 가구 다 바꿀 건데 뭐 하시면 뭐 <laughs> 어쩔 수 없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리폼을 하실 때는 아무래도 예, 일관성 있게 맞추는 게 좋죠. 그래서 컬러를 가능하면 세 개 미만으로 예, 좀 맞춰 주시거나, 아니면 뭐 그 이상으로 좀 컬러가 좀 많아진다고 했을 때 비슷비슷한 걸 해야 되는데, 이왕 필름 하는 거, 예, 작업하시는 분들 조금 힘들긴 하지만 이렇게 하는 거 좀 어려운 부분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표면 처리를 일단 잘 해놓고 뭐 사포질도 하시고 퍼티도 하시고 뭐 다 이렇게 하셔도 요렇게 맨질맨질한 재질은 조금씩은 약간 흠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아, 어느 정도는 조금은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그거를 내가 감안하지 않고 나는 뭐 용납 안 하겠다 그러면은 뭐 거의 그런 경우는 없긴 하겠지만 어, 시공을 거절당할 수도, 예, 그러니까는 조금 어떤 느낌인지 오시죠? 제가 이제 <laughs> 어, 우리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신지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한대요. 근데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네. <laughs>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사람이 하는 거긴 해서 아무래도 서로 눈치를 주고 눈치를 받고 이런 건 좀 있어요. 예. 어, 제가 종종 말씀드리죠. 나는 내 인생에 있어서 한 발짝도 물러섬이 없는 사람이다. 그러면 인테리어가 굉장히 피곤해집니다. 예. 그냥 나중에 에이아이화 돼가지고 전자동화 됐을 때 그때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예. 왜냐면 사람이 하는 거라 이게 약간의 실수를 나는 도저히 인정하지 못하겠다라는 스탠스로 가시면은 와, 예, 쉽지 않습니다. 근데 가끔 가끔 그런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많이 스트레스를 받으세요. 예. 그리고 시공해도 또 그게 또 보이고, 시공해도 그게 또 보이고. 근데 살면서 그것만 노려보고 살진 않잖아요. 그러니까는 그거는 잘, 예, 아, 하여튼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필름 들어오고 이제 도배가 들어가는데, 여기는 이제 디아망 퓨어 화이트로 세팅하실 예정이십니다. 그래서 어, 도어도 리폼을 하셨는데, 도어 같은 경우에는 어, 약간 텍스처가 엠보 있는 걸로 들어가셨어요. 그 가구 도어를 지금 어, 라솔라 제품으로 예, 들어가시는 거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퓨어한 화이트를 지금 예, 목표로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예, 공간 나오죠. 그래서 오늘은 뭐 밑작업하는 날이라서 예, 풀도 세팅해 놓으시고 하시는데, 네. 전체적인 분위기 보시라고. 예. 여기 지금 타일, 요런 타일이 좀 비싸요. 예. 여기가 지금 아파트멘터리에서 고객님께서 가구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아파트멘터리에서 좀 해주셨는데, 뭐 개인적으로는 여기에다가 알판을 한 다음에 저는 매지를 주고서 예, 요 면이랑 요 면이랑 맞추는 타입인데, 여기에다가 그냥 이렇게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고객님께서 또 의뢰를 하신 부분이고, 그래서 네, 제가 그거 디테일 후진 거 아닙니까? 뭐 누구 혹자는 얘기할 수도 있지만 <laughs> 제 스스로 얘기할 수, <laughs> 속에서 얘기하고 있는 걸 수도. 예. 근데 이렇게 붙여놓은 거 보니까 나름 또 괜찮네요. 예. 대신에 여기에 먼지 쌓이는 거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은 예, 좀 별로 안 좋아하실 수도 있겠다. 근데 약간 요런 그 작은 타일의 감성이 약간 레트로 감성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요 디테일도 저는 어, 나쁘지 않다. 나름 예, 인정할 수 있을 만큼의 요, 요 단차, 예, 요것도 좀 오히려 나는 감성이 있다. 예, 매지가 들어가 가지고 줄이 한 줄 가는 것보다 여기는 지금 매지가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는 거의 일 대일로 딱 떨어지는 듯한 느낌은 들어요. 그래서 예, 괜찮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퓨어 화이트로 진행하기 위해서 밑작업을 지금 하고 계시고, 전체적인 그냥 느낌 분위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도배지 이렇게 다 정리한 다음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옹벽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신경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것도 이제 각대 다 돼가지고, 예, 이렇게 위에 보시면은 퍼티도 매겨가지고 진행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도배팀의 퀄리티를 논할 때 뭐 모든 도배팀이 다 잘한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예, 도배 바르는 거는 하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 우리가 디아망을 한다. 그리고 포티스도 한다. 그랬을 때는 그 도배팀은 퀄리티가 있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뭐 도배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또 이제 뭐 기준이 또 다르긴 하겠지만 업자 입장으로서.
그런데 포티스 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했는데, 아, 그거 <laughs> 약간 갸우뚱 하면은 어려우니까 그런 건데, 결국에는 에, 저희 많이 합니다 이렇게 하신 분들과 아, 그거는 좋지 않습니다 하신 경험은 있나요? 한 경험도 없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해요. 한 경험도 없습니다. 그러면은 포티스를 그냥 못 하는 거예요. 포티스를 못 한다는 얘기는 어, 꼼꼼함은 기본 소양이긴 한데 퍼티에 대해서, 예, 퍼티에 대해서 그렇게 좀 비중을 두고 있지 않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어, 근데 벽을 예쁘게 만들어 놓거나 아니면 벽 자체가 예쁘거나, 예, 그렇지 않으면은 포티스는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는, 예, 그런 건 좀 잘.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석고로 마감이 돼 있죠. 이러면 좀 낫습니다. 여기는 엠디로 해놓고 여기는 요번에 목공이 엠디에프 저기 석고를 붙여놓은 거죠. 그러니까 요 정도는 괜찮아요. 그리고 요 정도 면이라면 괜찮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 미세하게 이제 잘 못 느끼실 수도 있지만 여기보다 여기가 한 일 밀리미터에서 거의 한 막 영 점, 예, 요 정도 느낌으로 얘가 좀 더 튀어나왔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각대 대가지고 딱 띄움시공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 그래서 전체적으로 도배 퀄리티를 크게 좌우하는 거는 일단은 베이스가 좋아야 된다. 예, 목공을 좀 해놔야 되고 아니면은 벽 자체가 좀 이뻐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어, 도배하는 팀의 퀄리티를 논할 때 포티스 우리 합니다. 예, 좀 힘들지만 합니다. 그러면은 그래도 잘 하시는 팀이라고 보고요. 어, 무엇보다도 이제 포트폴리오 좀 보실 필요는 있고요. 어, 그렇죠. 예. 그리고 그 무몰딩, 무걸레받이에 대해서 토를 달지 않아요. 잘하는 팀은. <laughs> 그냥 해요. 예. 그래서 뭐 하자난다, 어, 하자난다 이야기. 이제 요것도 제가 말씀드릴게요. 뭐 절대 하지 마세요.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그거는 경험을 해본 거예요. 예, 하자를 경험해 본 거예요. 저도 별의별 하자를 다 경험해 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절대 하지 마세요는 그 하자를 경험한 이후에 그거를 해결을 못했거나 아니면은 더 이상, 예, 그 경험을 위험 부담을 안고 하기 싫다라는 입장인 거예요. 그러니까는 뭐 절대 하지 마세요라고 했을 때 만약에 그 정도였으면은 아예 이 그 인테리어 시장에서 어떤 그런 공법이라든지 어떤 그런 것들이 아예 퇴출 당했었어야 돼요. 근데 이제는 어 그거 하지 마세요는 나 실력 없음이라고 돌려서 얘기하는 꼴밖에 지금 안 되는 거니까 그거는 뭐 잘. 예. 하지만 일리 있는 말이긴 해요. 근데 절대라는 말은 솔직히 좀 붙이기가 어렵죠. 왜냐면 이게 그죠? 절대가 있을 수가 없으니까. <laughs> 네. 게다가 인테리어가. 예.
절대 내일 해가 뜸 뭐 이런 거는 맞을 수 있는데 이건 법칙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예, 최대한 좀 좋은 팀을 좀 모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고, 어, 개인적으로는 도배팀이 좀 빵빵하잖아요. 그러면은 마감에 좀 자신이 붙어요. 예, 저도 그렇고. 그래서 한 저 인테리어 처음에 이제 시작하고 초기에는 도배팀 때문에 엄청 뭐 말도 많고 문제가 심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 당시에는 벽에다가 퍼티 먹이지도 않았고, 도배팀들이, 일반 도배팀들이요. 퍼티 먹인 일도 없었고, 그리고 벽에다가 이렇게 석고를 치는 일도 거의 없었어요. 음. 그러니까는 네, 그때는 뭐 분위기도 안 좋고 상황도 안 좋았는데 이제는 뭐 큰 문제 없이 예, 다 될 만큼 도배팀들도 많이 준비가 되어 계시고 고객님들 눈도 높아져 있고, 그리고 부자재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퀄리티도 매우 높아졌으니까 예, 이제는 뭐 원하신다면 예, 도전해, 도전이 아니라 그냥 시공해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용을 좀 전달 드리고요. 네. 그래서 뭐 기술적인 거는 <clears throat> 제가 풀 수가 없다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어, 이, 이건 이제 제 입장이니까 <clears throat> 어, 죄송해요. 왜 이렇게 자꾸 <clears throat> 제 입장인데, 어, 현장에서 그 해당 작업 기술자들의 어, 결정권이라든지 어떤 뭐 퍼포먼스라든지 이런 거는 저는 절대적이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이미 그 팀이 들어왔으면은 그 팀을 믿고 그 팀이 낼 수 있는 최대한의 퍼포먼스를 요청을 하는 뿐이에요. 예. 그래서 아, 업자로서 예, 좀 함부로 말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잘 된 겁니다. 이건 나쁜 겁니다. 뭐 얘기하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예. 근데 하여튼 뭐 예. 이 선을 넘나드는 어떤 그런 느낌, 예, 느낌적인 느낌 아시죠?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누구 잘한다, 뭐 이건 좋다, 나쁘다 또 너무 세게 얘기하면은 저도 이제 유튜브 하고 이제 하다 보니까 좀 공격도 많이 들어오고 그래서 예, 그런 것도 좀 일종의 스트레스인데 어떻게 해서든 뭐 잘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은 네, 매일매일 따라오고 계시니까 그 느낌 아시죠? <laughs> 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그리고 요거 이제 멀티매입 사각 요거 예, 요렇게 보강해가지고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요거를 아예 어, 멀티매입 사각과 함께 판매하는 데도 있어요. 예, 그래서 요거는 같이 구매하시면 좋고요. 대신에 이제 저거는 이제 딴 다음에 해야 되니까 대, 어, 신경을 좀 써야 되는데 저거 할 때 목공이 무조건 들어와야 되느냐? 만약에 그걸 같이 판다면, 예, 포맥스 같은 걸로 판다면 판, 구매를 하셔가지고 전기팀한테 해달라고 해도 돼요. 예, 전기팀 이렇게 잘 따가지고 해주시니까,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도배를 하려고 했다가 아예 그냥 내려놓으시고 그냥 요거, 예, 트래버틴 느낌의, 예, 가로줄무늬 요걸 그냥 사용하기로 하셨어요. 대신에 좀 아쉬운 거는 여기가 지금 홈이 좀 크게 보이잖아요. 예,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컬러 맞는, 예, 실리콘으로 싹 돌릴 예정이니까요. 그래서 나머지는 뭐 전체적으로 뭐 무몰딩 이렇게 깔끔하게, 예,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굉장히 퓨어 화이트로 들어가니까, 어, 굉장히 밝게 밝게 세팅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